그럼 이차 함수도 뭐가 되게 중요하니? 그래프 그릴 때 꼭지점 대칭축이 중요하잖아. 얘네 꼭지점을 구해보고 꼭지점을 구해봤더니 둘 다 x equal 얼마냐면 마이너스 a고 둘 다 x equal 얼마냐 마이너스 a도 똑같거든 지금요. 근데 이 마이너스 a가 지금 뭐인 상태에 있냐? 결정이 안 된 상태거든. 케이스 분류 이거 잊지 마라. 애들이 이런 문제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아, 이 그래프가 도대체 어떻게 생겨져야지 될까를 상상하기 때문에 문제를 못 푸는데 그때 상상하지 마. 따져봐야 되는 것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지점이거든요. 이게 마이너스 일하고 영 지점이거든요. 그럼 마이너스 a라고 하는 친구가 미정이니까 우리는 케이스 몇 개 나누면 되냐? 얘랑 얘가 되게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첫 번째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있는 거 하나, 두 번째 걔네들 케이스 분류에 대한 마인드가 없음. 그래서 되는 상황을 끼워 맞춰서 문제 풀기 때문에 되게 피곤하게 해석하게 하는데 아니라니까. 여기 있는 거 하나, 맨 마지막은 이 마이너스 a가 영보다 더, 더 크거나 같은 거 요거 하나. 이러면 끝난다고 이 문제가. 이 세 개를 나눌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대학 가는 거.